이십구 절을 읽을게요. 활 쏘는 자를 바벨론에 소집하라. 활을 당기는 자여, 그 사면으로 진을 쳐서 피하는 자가 없게 하라. 그가 일한 대로 갚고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라. 그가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 여호와를 향하여 교만하였음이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교만한 자여 보라, 내가 너를 대적하나니 너의 날 곧 내가 너를 벌할 때가 이르렀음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함께 학대를 받는도다. 그들을 사로잡은 자는 다 그들을 붙들어 놓아주지 아니하리라. 아멘. 바벨론의 멸망을 예언하는 가운데 부분의 말씀을 읽으셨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세계 최강의 국가였던 바벨론을 심판하십니다. 세계의 망치가 꺾여 부서졌다. 그렇게 앞에 이십삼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망치에다가 비유를 했어요. 감히 당할 자가 없다는 얘기죠. 그러나 세계의 망치가 꺾여 부서졌다. 바벨론이 나라 가운데 황무지가 되었다. 모든 나라를 쳐서 부수던 망치가 이젠 쓸모없는 땅, 황무지가 되었다고 하는 얘기죠. 그동안에 하나님은 바벨론을 들어서도 역사하셨죠. 모압이나 암몬이나 그런 나라들을 바벨론을 시켜갖고 쳐라. 그래서 바벨론이 망치 노릇을 하면서 이 나라 저 나라를 다 쳤습니다. 그렇지만 이번에는 이제 하나님이 저 북쪽에 있는 나라를 또 시켜서 이번에는 바벨론을 쳐라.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이 온 세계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은 어떤 때는 바벨론을 사용하시고 어떤 때는 북쪽의 나라를 사용하시고 어떤 때는 저와 여러분들을 사용하셔서 전도의 도구로 삼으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누구냐라고 했을 때 아, 바벨론을 망치라고 표현했다면 오늘 우리는 활 쏘는 자라고 표현해 주시고 있네요. 자, 이십구 절에 와서 활 쏘는 자를 바벨론에 소집하라.
이제는 활 쏘는 자를 다 불러 모아라. 그런 얘기예요. 이 얘기는 모든 사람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고 하는 그러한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 땅을 살아나가며 우리가 어떤 때는 사람이 뭘 하는 것 같지만 마침 그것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사람들이 그래요. 바벨론을 왜 사용하시다가 이제는 왜 바벨론을 심판하시나요? 바벨론이 여호와께 대항하였기 때문이에요. 이십사 절의 말씀이에요. 여호와께 대항하였기 때문에 올무에 걸려 넘어지게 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하나님을 대항하는 자에 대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시는 거죠. 그래서 내가 바벨론의 올무를 놔서 바벨론이 함정에 빠지게 됐다. 그럼 도대체 바벨론이 뭐 잘못했습니까? 하나님께 대항했다는 얘기는 세상 사람들의 말로는 교만이에요. 교만. 교만이라고 하는 건 하나님께 대항하는. 그래서 바벨론, 바벨탑 그랬을 때 바벨탑에 쌓은 사람들의 한계가 뜨면 하나님처럼 한번 높아져 보자. 그리고 그들이 바벨탑을 쌓을 때 하나님 그 탑을 흐트러뜨리신 거예요. 바벨론, 우리가 뭉쳐서 한번 힘을 그랬을 때 하나님이 너 교만하구나. 그리고 산산이 부서뜨리고 그들을 섬기는 우상들을 다 무력하게 하면서 이번에는 야, 활 쏘는 자를 바벨론에 소집해라. 그래서 내가 그 활 쏘는 자를 통해서 하나도 남김없이 다 진멸하리라. 진멸이라는 얘기는요, 깡그리 싹 아주 그냥 없애버린다고 하는 그런 얘기예요. 우리 하나님의 백성은 늘 기억하셔야 되는 건 진멸치 않으세요. 남겨두셔요. 그루터기 요만큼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멸망시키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남겨두셔요. 그래서 어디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에 포로가 있게 하셔요. 이거는요, 하나님의 백성과 세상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다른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도 물론 보호함을 받지만 어떤 때는 너 저 이방 나라에 가서 좀 있어라. 다니엘이 거기 가서 믿음을 잘 지키고 하나님이 그 남은 그루터기를 통해서 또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런데 이제 심판하실 때는 안 그래요. 하나님을 모독하고 하나님께 대항한 바벨론에 대해서는 그들을 진멸하여 오늘 말씀 이십구 절에 보면 피하는 자가 없게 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바벨론을 둘러 항오를 벌려 활을 당기는 모든 자들에게 야, 아끼지 말고 다 쏴라.
몇 사람만 남겨두고 저 불쌍한 아녀자들은 살려두고 그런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악을 진멸하실 때, 사단의 권세를 멸하실 때는요, 아주 없애버려요. 어떤 때는요, 잘 구약의 역사를 보면 아유 저 동네 그냥 남겨두지. 그래서 어떤 때는 뭐 가드라든지 이런 조그만 동네, 아유 저건 남겨두지. 그러나 나중에는요, 그게 화근이 돼요. 그래서 그 사람 거기서 또 우상이 이렇게 독버섯처럼 자라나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그러한 일이 있다면 하나님은 오늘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진멸해라. 아주 싹 없애버려라. 그래서 바벨론이 우상이 가득한 세상이라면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은 활을 쏘아라. 활 쏘는 자를 소집하라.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요 오늘 선교한다는 일을 놓고 한 단어만 소개해 준다면 활 쏘는 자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신 줄을 믿습니다. 그럼 나 누구냐라고 할 때 여러분 항상 자기가 사명을 감당하려면 내가 누군지를 알아야 돼요. 우리는 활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똑같은 말 같지만 활을 가지고 있는, 복음을 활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도 아니에요. 우리는 누구? 활을 쏘는 자예요. 쏘는 자. 마음에 오늘 요거를 여러분들이 마음에 잘 기억하신다면 어떤 사람은 평생 성경 공부만 해. 그냥 어디서 성경 공부 있다 그러면 거기 찾아가서 공부하고, 누가 또 잘 가르치다 그러면 거기 가서 공부하고, 그러면 많은 활을 가지고 있으면 뭐예요? 하나님은 마지막 때에 많은 걸 가진 사람을 칭찬하지 않아요. 자기에게 주어진 활을 다 쏘라는 얘기예요. 다 쏜 사람을 칭찬하시고, 하나님은 활에 대해서 많이 아는 사람을 축복하지 않으세요. 아무리 뭐 복음은 어찌 그저, 그러나 일자무식 무디는요, 많이 알지 못하고 설교할 때마다 수십 군데 틀리는 일이 있지만 하나님이 자기에 주신 복음을 다 쏴버렸어. 다 전했어요. 그럴 때 생명이 구원받고 세계가 변화된 역사가 나타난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선교는 뭐냐 그랬을 때 활 쏘는 자를 모으고 활을 쏘는 거예요. 아낌없이 쏘는 거예요. 전부. 어휴, 그러면 어떡하죠? 또 주세요. 또 주셔. 여러분, 하나님 누가 면류관 받느냐? 승리한 자가 면류관 받는데, 승리한 자는요, 보물 창고에다 재물을 많이 간직한 사람이 승리한 사람이 아니라 그 보물과 그 재물과 그 재능과 그 달란트를 다 쓴 사람이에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달란트의 비유를 얘기할 때 한 달란트 가진 사람, 그 사람 별로 잘못한 것도 없어요. 그 사람이 한 일이라고는 달란트 묻어둔 거야.
보재기에 쌓아둔 거예요. 그렇지만 마지막에 그 심판은 너무 끔찍해요. 아니 뭐 그렇게 크게 남에게 해를 끼친 것도 아닌데 바깥 어두운데 쫓겨나 이를 갈며 울고 정말 아유 그렇게 하나님 책망. 여러분, 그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재능, 하나님이 그에게 준 활을 쏘지 않고 잘 묻어뒀다. 그 얘기가 그냥 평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은 오늘 이 땅에 죄악이 있다면, 저 바벨론의 죄악이 관영하다면 바벨론을 향하여 활을 쏴라. 이게 사명이에요, 사명. 그냥 다 쏴라고 할 때 여러분 물론 타겟을 향해서 쏘는 게 활 쏘는 사람의 사명이겠죠. 그러나 우리가 정확하게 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오늘 정확하게라고 하는 말이 들어있지는 않아요. 바벨론을 둘러 뺑 둘러 황허를 당기는 모든 자요, 어떻게 쏴요? 아끼지 말고 쏴라. 왜? 그가 여호와께 범죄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죄에 대해서, 악에 대해서, 거대한 용인 바벨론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아낌없이 그에게 활을 당기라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은 그 활 당기는 자, 그 사람이 누구예요? 충성된 종이에요. 여러분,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랬다면 전쟁마당에서 활 쏘는 자에게 주어진 건 활을 쏘는 거예요. 활을 쏠 때에 하나님이 적을 물리쳐 주시고 이 세상의 모든 악을 물리쳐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승리가 이루어지게 될 줄을 믿습니다. 물론 잘 부족하고 몰라요. 우리가 어떤 때는요, 활에 대해서 완벽하게 모르는 수도 있어요. 어떻게 그걸 뭐 다 알고 알 때까지 기다립니까? 전쟁이 나고 적이 쳐들어오고 원수들이 우리를 에워싸려고 할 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얼른 내가 있는 것 아는 것만큼 부끄러워하지 말고 열심히 쏴야 돼요. 누가복음 구 장 이십육 절을 읽어드릴게요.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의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어떤 사람은 수줍어서 못한다 그래요. 그러나 여러분, 한번 쏴대고요, 한번 대표기도 하면요, 그 다음에는 하실 수 있어요. 맨날 가지고 못한다고만 그러니까 평생 못하고 평생 안 하는 거지, 해보면 돼요. 하면 하나님이 더 잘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시고 나 다 쏴버리면요 더 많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샘과 같은 분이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할 수 있다. 이건 세상 사람들 군인들의 말이 아니라 오늘도 활 쏘는 자로 나를 부르셨으니까 야, 활을 쏴라, 활 쏘라. 그럴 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모든 것을 감당할 만한 능력도 허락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 그래서 이십구 절에 뒤에 부분은 이렇게 설명을 해주잖아요.
그 일한 대로 갚고 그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하리라. 그러니까 일한 대로, 쏜 만큼, 행한 만큼 하나님께서 다 갚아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원리는 너무 간단해요. 여러분, 전도의 원리는 뿌리라는 거예요. 아, 그러면 아, 여기 저 길바닥인데 뿌려봐야 소, 아유, 저긴 가시덤불인데 저긴 뿌려봐야 소용. 아, 이런 사람은요, 생전 한 번도 씨 못 뿌리고 끝나요. 예수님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얘기할 때, 야, 여기 옥토가 있으니 여기다만 잘해서 고기를 겨냥에다 고기다만 냅다 뿌려라. 그러면 거기서 백 배의 결실이 날 거다. 한 가지만 얘기하신 게 아니라 네 가지의 다양한 방법을 얘기하신 거예요. 길바닥에도, 가시덤불 속에도, 저기 땅에도, 저 옥토에도 던지고 뿌리다 보면 뭐예요? 어떤 건 죽는 것도 있을 거고 어떤 건 열매를 맺는 것도 있을진데, 하나님은 오늘도 농부에게 모든 야, 너 정확하게 알고 정확하게 하라 그런 얘기가 아니라, 선교라고 하는 건 어떻게 잘 저 사람 예수 믿을 거야 그 사람에게만 전도합니까? 똑같은 사람이라도요, 그 사람의 마음밭이 겨울이 다르고 봄이 달라요. 똑같은 사람의 밭도 내 밭과 똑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뿌릴 때 어떤 때는 저 사람이 정말 강팍해서 길바닥처럼 더 분주해갖고 안 듣는다고 그래요. 그런데 어떤 때는 가면요, 문 활짝 열고 기다렸다 그래요. 딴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이. 사람의 마음도 그렇게 바뀌니까 우리가 늘 행할 때에 하나님은 부끄러움이 없이 행할 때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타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 활 쏘는 자로 부름받았다고 하는 사명을 마음속에 기억한다면 오늘도 쏘게 하고 이기게 하고 승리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한 절 내려가셔서 삼십 절 보세요. 그러므로 그날에 우리가 되게 무서워했던 사람이 있는데 그건 군인들이거든요. 우리가 아주 저 사람은 정말 못할 거야 그랬던 사람인데 그건 장정이거든요. 야, 바벨론의 장정들, 바벨론의 군사들, 이 사람들 정말 센 사람들이었어요. 이 사람들은 무기를 다룰 줄 아는 사람들이었고요. 근데 오늘 결과적으로 뭐예요? 그러므로 그날에 청년들이 그 거리에 엎드려지겠고 군사들이 멸절되리라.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가 부족하지만 들었을 때에 정말 엎어지고 멸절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지식이 교만이 꽉 찬 사람이 있어요. 저런 사람 저거 예수 믿을까? 그러나 여러분, 자식을 통해서 예수 믿게 하시고, 세계의 지성의 석학이라고 하는 사람도 오늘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면 엎드려지고 멸절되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역사가 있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결과를 내가 생각하면 안 돼요. 나는 누구냐? 난 활 쏘는 자야. 그죠? 하나님의 말씀 명령에 따라서 쏘면 하나님이 저 사람은 엎드려뜨리고 저 사람은 멸절시키고, 아, 삼십이 절까지는 그를 일으킬 자가 없을 것이며 성읍들을 불을 놓으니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삼켜지리라. 역사를 이루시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마지막 때에도 똑같아요. 요한계시록 육 장 이 절에 보면 내가 이에 보니 흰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 하더라. 하나님의 역사는 오늘도 승리의 역사라면 오늘도 우리에게 면류관 주시는 분은 활 쏘라고 명하신 거예요. 그리고 모든 사람들을 통해서 전하라고 명하신 거예요. 그럴 때 나타나는 오늘 마지막 결과, 이제 마지막 절까지 왔어요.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보면 그 결과를 이렇게 얘기해요. 바벨론의 멸망에 대해서 얘기하고, 이 바벨론의 멸망은 아, 이제 반복, 수없이 반복했지만 이스라엘의 해방하고 연결되는 거예요. 바벨론의 멸망과 이스라엘의 구속을 이루실 때에 맨 뒤에 삼십사 절에 가서 구속자는 강하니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라. 아멘. 여러분, 구속자는 강하고 나를 구속하는 나의 기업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은 강하고 하나님 그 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이 오늘도 이 땅에 승리하게 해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동안에 우리들이 생각할 땐 그랬어요. 누가 강해? 바벨론이 제일 강한 줄 알았어요. 누가 힘세? 군인이 제일 힘센 줄 알았어요. 그것도 바벨론의 군인이 제일 세고 바벨론의 장정들이 제일 크게 생각했어요. 그렇지만 오늘 말씀의 결론은 뭐예요? 구속자 가장 크신 분은 만군의 하나님, 그 이름 예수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도 부름받아서 세상을 살아나갈 때 기억해야 될 건 세상이 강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강하십니다. 세상이 크지 않아요. 하나님이 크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아갈 때에 오늘도 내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그 이름은 나의 구원자고 그 이름은 구속자입니다. 그분은 강하신 분이에요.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일 절을 읽어드릴게요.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에는 그 소유가 안전하되 더 강한 자가 와서 저를 이길 때에는 저희 믿던 무장을 빼앗기고 저희의 재물이 나누어지느니라. 어디든지 역사가 그래요. 그렇다면 오늘도 영적인 역사도 거반 다를 게 없어요. 사람들은 바벨론이 최고인 줄 알았고 바벨론의 우상이 제일 으뜸인 줄 알았어요. 그러나 바벨론의 우상은 풍요의 신이라고 자랑했지만 하나님은 그 우상도 만들고 풍요 위에 온 세계를 통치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시란 말이에요. 그러니 많은 사람들이 저 바벨론을 이길 자가 누구냐 그랬어요. 그러나 더 강한 자가 와서 바벨론을 칠 때에 바벨론은 꼼짝 못했어요. 활 쏘는 자가 와서 활 쏘죠. 칼 가진 자들이 와서 칼을 다 휘둘러 대죠. 그리고 물을 막아버리죠. 이 바벨론의 결정적인 어, 멸망은 물을 끊어버리는 거예요. 물을 흐르지 못하게 역사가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유브라데 강의 물줄기를 끊어서 다른 곳으로 옮기니까 물이 들어가질 않는 거야. 그러니까 그 수로를 통해서 백성들이, 북에서 온 군인들이 다 들어가가지고 거대한 성전, 성벽을 다 무너뜨릴 때 바벨론이라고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것 같았지만 정복되고 무너지고 활에 칼에 다 쓰러지고 버리고 멸망당하고 말 때 활과 칼과 물, 기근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그분은 누구예요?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구원자는 강하다라고 하는 마지막 삼십사 절을 기억할 때 그 강한 그분의 이름이 도대체 누구야? 내 이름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전도는 여호와의 이름을 알리는 거예요. 여러분 가서 내가 뭘 했다고 하는 간증도 결국은 뭐예요? 나를 통해 역사하시는 여호와를 알리는 거예요. 오늘도 활 쏘는 자로, 전능하신 구속자를 알리는 자로 하나님의 귀한 복음을 증거하시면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해 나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전도가 어렵다고 절대로 얘기하지 마시고요. 나와 함께 역사하시는 분, 이분, 아, 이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나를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 그분이 곧 예수십니다. 오늘도 전도하시고 증거하시고 활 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강하심을 전하시는 귀한 믿음의 실천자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악한 세력 속에서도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믿습니다. 세계 최강의 바벨론 세력이었지만 오늘도 하나님 그 속에서 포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속해 주시기 위해서 오늘도 활과 칼과 가뭄으로 그들을 멸절하시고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구원의 강함을 드러내 주시니 하나님 찬양하고 이 주님께 영광 돌려드립니다. 사는 날 동안 스스로를 자랑하는 어리석음 범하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을 증거하게 하시고 주님을 온 땅과 열방에 선포하며 살아나가는 활 쏘는 자로, 하나님의 칼을 든 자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를 증거하는 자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님을 높이 찬양합니다. 그 이름 만군의 여호와를 찬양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오니 강하신 주님 우리를 통치하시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역사의 주인 되시고 내 삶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를 다스리시고 거느리시고.